올림포스 수학상 이십일 쪽입니다. 일 번 문제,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등식이 성립할 때 이렇게 짝수 번째 애들 포함해서 이렇게 짝수 차수 항과 상수항의 계수를 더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의 경우에 이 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라는 것은 이것이 항등식이 된다는 겁니다. 항등식이 되면 양변에 무엇을 대입하든 성립하는데요. 자, 이 모양을 꺼내기 위해서는 우선은 x는 일을 대입을 해봅니다. 자, 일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은 에이 육, 오, 사. 자, 이렇게 모든 계수들의 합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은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합니다. 그 왼쪽은 여기가 마이너스가 아니죠. 이, 그 다음 여기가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세제곱이 되고 오른쪽이 에이 육 마이너스 에이 오. 자, 마이너스 일은 짝수번 곱하면 양수, 홀수번 곱하면 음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수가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는데요. 자, 요거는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팔이고, 자, 얘는 네, 사가 되니까 세제곱하면 육십사가 됩니다. 자, 요렇게 두 개의 식을 더하기를 해보세요. 그럼 에이 육이 두 개, 사가 두 개, 자, 홀수 번째는 사라지게 됩니다. 자, 요게 두 개를 더하면 오십육이 되어서 구하고자 하는 답은 이십팔이 나옵니다. 자, 이 번 문제, x에 대한 다항식 에프엑스를 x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이라고 합니다. 그럼 에프 이는 삼이다 라고 적을 수 있지요. 다음 두 번째로 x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이 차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나눗셈식 적어야 됩니다. 에프엑스는 x 빼기 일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가 생기고 뒤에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오, 일 차식이 나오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적어줍니다. 자, 그 다음 하고 싶은 것은 에프엑스를 x 빼기 일 제곱 곱하기 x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궁금한데요. 자, 이걸 구하기 위해서 나눗셈식을 적습니다. 에프엑스는 x 빼기 일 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여기 몫이 있어야 돼요. 자, 얘를 큐엑스라고 하면 위에 있는 식과 같은 뜻, 다, 뜻이, 같은 식이다라는 거기 때문에 위에 있는 식을 큐원엑스로 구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식은 여기 에프엑스를 요 삼 차식으로 나눈 거기 때문에 얘한테 몫 큐엑스를 적어주고 여기 바꿨어요. 자, 그 다음 나머지를 구하는데 다항식 에프엑스를 이거 삼 차식이죠. 자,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어, 이 차식 꼴이 됩니다. 이 차식 꼴이라는 건 이 차식이거나 일 차식이거나 상수를 말합니다. 그럼 뒤쪽에 뭐라고 적어야 되냐 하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자, 요 부분이 나머지가 되는데요. 자, 요거 어, 이십 쪽 문제 풀 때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자, 첫 번째 거 에프이가 삼이다 라는 것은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하면 돼요. 근데 여기 이를 대입해서 뭔가 구하려고 할 때 A, B, C 문자는 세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잠시 놔두고 이 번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이 번 식은 에프엑스를 x 빼기 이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렇게 일 차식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에프엑스식에서 보면 자, 앞쪽에 있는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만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미 이만큼은 앞쪽에 있는 다항식은 x 빼기 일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나머지가 나올 수 없는 거예요. x 빼기 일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는 여기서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요 뒤에 있는 식을 x 빼기 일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 이 번 식에서 말하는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어야 됩니다. 그럼 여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는 것을 여러분이 x제곱, x 빼기 일 제곱으로 나누려면 뭘로 나눠야 돼요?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일로 나누는 겁니다. 이렇게 나누어주면 에이엑스제곱을 없애야 되는 거기 a가 곱해지고 여기에 에이엑스제곱 빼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a가 들어간 상태에서 빼서 내려오면은 x 빼기 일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 네, x 빼기 오가 여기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나머지라고 적은 부분이 어떻게 바뀌는지 다시 적어보면 에프엑스는 x 빼기 일 제곱 곱하기 x 빼기 이 큐엑스에다가 나머지 부분은 x 빼기 이, 일의 제곱이죠. 요게 요걸 나누면 몫이 a가 되고 순서는 바꿔도 됩니다. 이렇게 더하기 나머지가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요만큼이 나머지가 됩니다. 그럼 나머지에 문자가 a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일 번식을 이용하기 위해서 x에 이를 대입을 해줍니다. 그럼 에프이는 앞쪽 없어지죠? 요만큼 없어지고 여기에 x에 이가 들어가면 a 더하기 이 빼기 오. 자, 요게 에프이의 값 삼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a 값은 얘가 마이너스 이니, 어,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a는 육이 되겠네요. 그럼 나머지는 무엇이냐 하면 이 식을 a 값 넣어서 정리해주면 됩니다. 자, 나머지는 이 식인데, 자, 전개를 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보면 여기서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나오니까 뒤에 있는 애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일 엑스, 그다음 육 빼기 오 더하기 일. 자, 얘가 나머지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삼 번 문제입니다. 부피가 서로 다른 네 종류의 정, 직육면체 A, B, C, D의 가로, 세로 높이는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자, 이 직육면체 A가 한 개, B 열두 개, C, P개, D, Q개의 부피의 합은 X값에 관계없이 항상 한 모서리 길이가 X 더하기 K인 정육면체 부피와 같다고 합니다. 자, X값에 관계없이 라는 말이 나온 걸 보니까 <clears throat> X에 대한 항등식이 나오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항등식인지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일단 A 한 개의 부피는 X 세제곱이 되고요. B 열두 개니까 십이 곱하기 B 부피는, 자, 직육면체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를 다 곱해주면 부피가 됩니다. 이 엑스 제곱. <clears throat> 자, C는 P개, 그럼 P 곱하기 C 한 개의 부피는 사 엑스. 자, D 한 개의 부피는 팔이 됩니다. 자, 요게 <clears throat> 한 모서리 길이가 X 더하기 K인 정육면체 부피. 그러니까 이게 세제곱과 같다는 게 문제의 조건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 비교를 해보는데요. 왼쪽 식은 x세제곱 더하기 이십사 엑스제곱 더하기 사 피 엑스 더하기 팔이 되고, 자, 오른쪽은 이거 곱셈 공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되죠. 전개해주면 x세제곱 더하기 삼 케이 엑스제곱 삼 케이 제곱 x 더하기 k 세제곱입니다. 자, 얘가 항등식이 되려면 <coughs> 대응되는 계수가 일치해야 됩니다. x제곱 이 차항의 계수가 일치해야 되니까 이십사와 삼 케이가 같아야 되죠. 자, 그러면 k는 팔이 나옵니다. 그다음 일 차항 계수 사 피와 삼 케이 제곱이 같아야 됩니다. 자, k는 팔이라는 거 구해놨죠. 그럼 사 피는 삼 곱하기 팔 곱하기 팔. 그럼 요거 약분해주면, 자, p는 뭘까요? p는 육하고 팔 곱하면 사십팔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상수항 두 개가 일치해야 됩니다. 자, 여기 뭐가 허전한데요. 네, 이게 Q개죠. D가 Q개. 자, 얘가 팔 큐입니다. 자, 그럼 팔 큐하고 K 세제곱이 같아야 돼요. 자, 그러면 K가 팔이라고 구해놨기 때문에 팔 큐는 K가 팔이면 팔 곱하기 팔 곱하기 팔. 자, Q는 육십사가 됩니다. 그럼 마무리 계산 K하고 P하고 Q를 더해주면 팔 더하기 사십팔 더하기 육십사인데 요만큼 더하면 오십육이 나오니까 답은 백이십이 됩니다.